것처럼 회개하셨나요? 안 했으면은 지금 마음속으로 빨리 하세요. 회개 없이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이건 어떤 윤리적인 도덕을 말하는 게 아니라 거룩이란 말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은 바로 아셔야 돼요. 회개는 거룩을 위한 것이에요. 거룩. 그 거룩이라는 뜻의 어원의 뜻은 뭐냐면은 떼어내어 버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거룩이에요. 아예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과 우리가 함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그분이 본질상 거룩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회개, 아니 회개 맨날 회개 아니요? 회개할 때 받아요. 왜냐하면 구약의 제사법은 회개의 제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양에게 내 죄를 전가시키는 거잖아요. 죽음을 통해서, 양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해결됐다고 믿는 거예요. 용서를 받았다고 믿는 거죠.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 단번에 어린 양이 돼서 제사의 제물 되셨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예수 이름으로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따라서 합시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께 대신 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방법이 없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단번에 한 번에 제사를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매번 여러분 양 사러 가고 아마 그럼 저기 그 농수산물 시장이나 그런 뭐 이렇게 시장 크잖아요. 그 시장 외에 이제 양들을 따로 파는 시장이 엄청 크게 있을 거예요. 거기 가면 소, 뭐, 양 아주 그냥 부활절이나 그럴 때 되면은 아주 장사가 잘 될 거예요 아마. 예. 기독교인들이 가서 꼭 양을 사와야 되니까, 그렇죠? 만약 그렇게 됐더라면은 예수님께 죽으심이 없이 그냥 제사법대로 살았으면은 우리는 이스라엘도 아닌데, 이스라엘 택한 뭐 선택받은 백성도 아닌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냥 괜히 막 제사를 지내야 돼. 왜? 예수 믿었으니까. 아마 그렇게 돼야 돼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대신 제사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느 나라, 어떤 인종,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오직 예수 이름으로. 왜? 그 이름에 다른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주시지 않았다고 하셨잖아요. 믿어요? 안 믿어요?
정말 믿어요? 안 믿어도 그런 줄만 하세요. 아, 써먹었네 오늘도. 믿어야 돼요, 여러분. 자, 이게 정말로 이건 여러분, 이건 무슨 도박이 아니라, 아, 믿으면 뭘 줄까 이런 게 아니라 믿어야지 구원함을 받아요. 그리고 영생을 선물로 주시면서 그 영생을 이루는, 천국에 가서 이루게 되지만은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이 삶에서 체험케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떻게 체험케 하시냐? 거룩하게 살면서 체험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종되었던 자가 다시 이제 구원함을 받았잖아요. 그런데도 종되었을 때 어떤 성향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걸 처리하는 작업이 거룩이에요. 로마서 8장 말씀 그대로 상속자가 됐으면은 고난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 말씀하세요. 알겠죠? 상속자, 하나님의 그냥 구원받은 자녀가 된 거예요. 자녀가 됐으면 당연히 고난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씀하세요. 지금 여러분 아직 뼈저리게 이렇게 막 그 체험되어지는 그런 고통 고난이 없지만 여러분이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빨리 시작한 청년들도 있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결혼도 하고 가장이 되고 어머니가 되면은 더 많은 시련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음성을 듣는 방법을 또 하나 말해줄게요. 똑같은 맥락이지만은 여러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있으면 음성을 들을 좋은 기회가 돼요. 고난이 있다고 바로 음성을 듣는 게 아니라 고난을 통과하면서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당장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뭐 가사 외우진 않았지만은 저 찬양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주 좋아요. 근데 원하고 바라고 그 후렴의 부분만 오면은 그냥 나의 원함, 나의 꿈을 만드는 구하는 거게 되겠지만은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 그렇죠? 그건 다른 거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우리가 매번 찬양하고 하는데도 되어지지 않는다면은, 그죠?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죠? 뭔가가 되어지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되어지지 않는다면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되어지질 않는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되어짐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루시냐면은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하세요. 뭐가 생긴다? 문제가 생긴다. 문제가 커지면은 고통이 되는 거예요. 길어지면은 고난이 돼요. 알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를 절대로 간과하시고 우리를 거룩해 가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꼭 이거를 통과해야 돼요. 근데 안 통과하려고 발버둥 치고 또 딴 길로 좀 쉬운 걸 택하면은 그게 반드시 또 찾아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그걸 통해 나를 처리하시길 원하시는 거야. 그 종되었던 삶의 그 습관들, 그렇죠? 막 종을 원하고 그냥 막 우상을 섬기고 그랬던 나의 성향들을 처리하고 싶으신데 그렇게 해야 우리가 거룩해지니까요, 그렇죠? 아니, 거룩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왜 안 거룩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구하는 게 다 우리를 위한 것이에요. 나를 위한 것, 나의 소망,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소망이 아니라 나의 소망, 나의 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그렇게 안타깝게 울면서 기도해도 되어지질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를 양육하면서 아이들 비유 잘 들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릴 때는 무조건 마냥 들어줘요. 그렇죠? 사탕도 물려주고 먹고 싶다고 하면 사주고, 막 이마트에, 뭐 마트에 가다 들어 누우면은 막 안타까워하고, 그렇죠? 그런 아이들 종종 봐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렇지 않았지만 삐지기나 하죠, 그렇게 삐지고. 내가 원하는데 엄마 아빠는 이상하게 안 사주는 거야. 그렇죠? 원하고 아버지, 제가 오늘 일찍 일어났습니다. 주니까 <laughs> 제가 막아서 아버님 뭐 시키실 거 없으신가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으니까, 원하는 걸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 아빠 일하고 있는데 아버지 뭐 할까요? 그래? 앉아있어. 제가 앉아있겠습니다. <laughs> 제가 원하는 거 하고 싶으니까 막 예쁜 척하면서 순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귀엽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도 그러해요. 품어주시기 원하시고 이뻐하고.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사랑하시지만은 마냥 그 어린아이 그 모습대로 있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린 아기는 당연히 우유를 먹어야 되지만은 너희가 항상 우유를 먹어야 되냐고 말해요, 바울은. 단단한 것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우유를 떼고 이유식을 먹잖아요. 이유식을 떼면 이제 단단한 음식들 먹잖아요. 야채, 당근도 먹고요. 전에는 갈아서 먹던 걸 이제 직접 씹어 먹기도 하고요. 그렇죠? 고기를 으깨었던 거를 그냥 막 쌈 싸서 먹기도 하고요. 그렇게 성장한다는 거죠. 근데 그러기까지 하나님은 기간을 주신다는 거예요. 문제와, 그렇죠? 아픔, 고난을 통과케 하면서 하나님을 구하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간을 우리는 꼭 단축시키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되 그 이끌어 주심을 내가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이것이 참 육신된 인간의 속성이에요. 죄인의 속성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보면서 어쩜 보암직해, 먹음직해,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그런 줄만 아세요. <laughs> 선우 형제가 웃었어요. 아까 안 웃었는데. 그게 우리의 죄된 습성이에요. 그러니까 매사에 그걸 다 적용시켜. 왜? 마귀는 항상 그걸로 유혹하거든요. 예수님도 그렇게 유혹했잖아요. 그렇죠? 광야에서. 그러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유혹해. 아이들에게도, 청년들에게도, 중고등학생이나 성인들에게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 문화의 모든 가치를 동원해서 막 변형시키고 바꾸고 그렇게 계속 유혹하는. 근데 넌 보암직하거든. 갖고 싶거든. 폴더폰 나온다. 오, 보암직해. 그렇죠? 깨트려야지. 막 깨트리고 사주세요. 보암직하니까 취하고 싶고 갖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원하는 것이 너무도 가득하면 여러분 하나님 음성을 절대 들을 수 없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된다는 것. 근데 하나님의 소명이 나의 소명이 되는 거. 우리 배우고 있잖아요. 그렇죠? 구속사 나누잖아요. 어렵지만 하나님의 소명이, 소명이란 거는 왕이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부르는 거예요. 신하들을. 왕이 계획을 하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추진하겠노라고 해서 여봐라! 대신을 들라 해라! 내가 이러한 일을 추진하겠으니 너희는 행하라. 넌 뭐. 다 일을 맡기는 거예요. 소명이라는 거죠. 알겠죠? 하나님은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세요. 그런데 내가 내 소명을 불렀는데 전혀 다른 것을 내놓으면서 그건 아니고요, 하나님. 이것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죠. 우리가 그걸 통과하는 기간은 참 길어요, 여러분. 요게벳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모세가 태어나는 순간 80년 후예요. 지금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인생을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출애굽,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속사를 알면 여러분의 삶이 보인다는 것은 지금 요게벳 그 상황만 본다면은 80년 후에 이루어질 일인데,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80년 후에 이루어질 일이에요. 요게벳이 숨겼다는 거죠. 그 일을 위해서. 그건 엄청난 거예요. 그런데 요게벳이 그걸 알지 못하고 그냥 마냥 안타까고 슬퍼하는 그 상황이었다면 여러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괴로운 거죠. 작정기도 들어가요. 그렇죠? 40일, 100일 금식기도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벳이 남편하고 함께. 왜? 지금 바로의 군사 다 죽이러 다니니까 숨기면서 어떻게든 숨겨주시고 안 들키게 하게 하시고 이 아이가 정말 자라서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게 원하오니 숨기고 숨기고, 그렇죠? 별짓 다 했을 거란 말이죠. 구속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해요. 마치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 보실 때는 아닌데 네가 3개월 후에 역청을 바르고 나무진을 칠하고 떠내려 보내야 되는데 안 보내. 보질 못해. 보내야지 바로의 공주가 보는데, 아니 보내질 않으니 바로의 공주가 어머, 여봐라, 어디 바구니 없니 강에? 분명히 강에 바구니가 있어야 되는데 없구나. 오늘이 아닌가 보다. 그죠? 바구니로 확인해야 되는데 바구니가 안 뛰어내려오네. 이상하다. 바구니가 떠내려와야 되는데. 그쵸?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앙의 오류예요. 신념으로 살면은 이런 오류가 생겨요. 구속사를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삶이 안 보여요. 알겠죠? 80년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80년. 하나님은 인내심이 없으신 분이 아니에요. 인간이 아니시니까. 그렇죠? 80년을 보내게 하세요. 기다리신 게 아니라 80년을 보내게 하세요. 몇 년 살았습니까? 하나님, 80년이니까 제가 죽을 때 주의 뜻이 이루어지겠군요. <laughs> 지금은 안 보이지만. 그렇죠? 주아가 이제 중학교 입학하잖아요. 교복을 지난달 중순에 이제 학생복 그 가게에 가서 이제 사이즈 다 재고 교복은 받았는데 안에 티셔츠하고 두 장하고 체육복을 이제 받아야 돼요. 연락을 해준대요. 연락이 오면 가서 받으면 돼요. 근데 주아가 기다리지 못해. 짜증내면서 아빠 전화 좀 해봐! 전화 좀 해봐! 왜 안 와? 우리 친구 누구는 3월 언제 온대? 늦게 도착한대. 나도 그러면 싫다는 거지. 왜? 부끄러운 것 같아서. 교복 없이 가면은. 야, 자켓은 있으니까 안에 폴라티를 입고 가면 되잖아. 그게 뭐야? 아우, 짜증을 다 내고 있어. 왜 네가 걱정을, 그거 아빠가 걱정할 거야. 연락을 준다고 했으니까 연락이 올 거야. 그 연락이 오면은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가서 받아갖고 오면 돼. 근데 못 기다리겠다는 거지. 연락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으니까 하는 말이에요. 그렇게 난리를 치고 며칠 후에, 지난 금요일인가 봐요. 왔으니까 찾아가라고. 문자가 왔어요. 문자가. 스마트 학생복입니다. 거기 봐라. 그래서 나갔다 오면서 들려서 찾아갖고 온 거예요. 체육복하고. 그러니까 아빠 사랑해요? 뭐 사랑해, 사랑하기는. <laughs> 기다려. 짜증이나 내지 말지. 근데 기다리면 될 거를. 그러니까 아빠, 오히려 네 걱정인데 아빠가 걱정할 거야. 안 오면 아빠가 가서 뭐라고라도 해서라도 그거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가 짜증낸다고 네가 막 이런다고 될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뭔가 이루고 싶으니까 막 짜증을 내고 뭐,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시옵소서, 부대끼 하소서, 보여주게 하소서. 뭔가 환상 같은 게 없나? 절대로 안 주십니다. 저 다 겪어봤으니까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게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이라는 걸 삶 속에 겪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절대로 안 급하세요. 하나님은 오류가 없어요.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후회하는 삶을 살았어도 그거를 반전으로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일찍 알고 일찍 깨달으면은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거룩에 빨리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안 그러면 더뎌지는 거예요. 제가 사다리 얘기 누누이 했잖아요. 사다리가 같아 보여도 단계 단계 올라가는 만큼 보이는 건 달라진다는 거죠. 산 너머까지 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느껴지는 느낌이 달라요. 깨달아지는 게 달라는 거죠. 과정이 바뀌고 시간이 더뎌져도 체험되어지고 알아지는 건 달라요. 여러분들이 그걸 깨달으며 가야 돼요. 그게 소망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꿈인 거죠. 이걸 성령께서 가르쳐 주세요. 모든 소망의 하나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조금 음성을 듣고 싶어하고 인도해 받고 싶어 할 때는 참고 인내하세요. 너희가 소망을 바라면 참고 기다릴지니라. 할렐루야. 기다림의 미학을 배워야 돼요. 기다리지 못하면은 기다리면서 얻을 걸 못 얻어요. 기다리면서 얻어지는 그 놀라운 비밀들과 복을 못 누린다는 거예요. 알겠죠? 제 말이 이해가 안 되면 성경을 보면 돼요. 모든 사람이 인내로 갔다는 거죠. 참고 바랬다는 거예요. 다 그랬잖아요. 믿겨지지 않는데 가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그랬겠잖아요. 그렇죠? 이삭도 수많은 수없이 우물을 파면서도 싸우질 않아요. 오히려 아비멜렉이 와, 우리가 어쩔 수가 없구나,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곱도 20년을 고생했어요. 그렇죠? 그가 잘못 산 것 같아고 고생했다고 생각했지만은 하나님 이미 12지파의 족장을 세워놨어요. 아이를 다 낳아놓고. 요셉 애매하게 종으로 팔려가요. 13년 만에 총리가 돼요. 그럴 줄 알았나요? 요셉 끌려갈 때 한 번 더 보여줄까요, 여러분? 요셉이 종으로 팔려갈 때 상황을 재생해 볼까요, 한번? 보기 싫죠? 그런 줄만 아세요. 다 그렇게 갔다는 거예요. 애매하게 고난받고, 애매히 고난받아. 그러니까 성경을 바울이 애매히 고난을 받는데 내가 수없이 그랬다는 거예요. 비결을 깨달았다는 거죠. 하늘이 열려있는 걸 보여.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아니, 아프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거예요? 안 낫게 해주신다고 하나님 함께 하시지 않아요? 물론 그 하나님을 뜻을 헤아리기 위해서는 기도를 해야 돼요. 반드시 회개를 통해서. 왜? 내 가운데 떨어뜨리지 않는 나의 어떤 죄된 습관이 있다면 떨어뜨려야 돼요. 그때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인지를 뜻이 무엇인지 헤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세요. 내가 이거를 해결하지 않고 뭔가 나의 삶을 이끌어 가려고 하고 뭔가 달라고 하고 뭔가 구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신념으로 기도하는 거지. 주시옵소서. 아멘. 믿어진다. 믿어져. 근데 안 돼. 누구한테 뭐라고 하소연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 계세요? 저희 어머니 이 얘기하면 마칠게요. 우리 오찬영 예배 일찍 땡겨져서 오늘 일찍 끝내요. 한 3, 4분만 할게요. 저희 어머니가 어릴 때 제가 여러분 요즘 편의점에 보니까 그거 나왔어요. 뽀빠이. 뽀빠이 여러분 라면 땅인데 아예 그냥 올리브하고 뽀빠이가 그려진 채로 이게 등장했더라고요. 옛날 모습대로. 뽀빠이가 800원인가 그래요. 근데 제가 5살, 6살 때 기억해요. 부모님이 다투셨어요. 크게. 어머니 뭐 때리신 것 같기도 하고 아버지가. 그리고 아버지가 막 흥분하신 그런 장면이 기억이 나요. 그리고 울고 있는 아기잖아, 어리잖아요. 울고 있는, 앉아서 울고 있는 저한테 20원을 이렇게 던져주시더라고요. 20원. 뽀빠이가 20원이었어. 아버지라고. 나의 <laughs> 아버지라고, 육신의 아빠라고 아들 챙겨주는 거예요. 20원 던지면서. 뽀빠이나 사 먹어라. 그리고 나가시더라고요. 수없는 날들을 아버지 없이 보낸 적 많아요. 가정예배 드리면서 항상 형제들 돌아가면서 아버지 들어오게 해주세요. 엄마가 잘 살게 해주세요. 아버지 들어오게 해주세요. 근데 아버지가 들어오면 싸워. 고등학교 때까지 그렇게 살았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근데 어머니가 가장 역할을 해야 되죠. 돈을 버셔야 되고, 그렇죠? 뭐 안 해보신 거 없어요. 시장에서 심지어 고추 꼭다리 따는 것도 제가 거기 앉아서 지켜보는 그 장면도 기억나요. 별걸 다 하셨는데 어머니가 기도 안 하셨을까요? 돈 달라고 기도 안 하셨을까요? 가정이 정말로 가정이 도로 행복하게 해달라 기도 안 하셨을까요? 근데 그게 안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렇죠? 알겠죠? 그렇게 매일 철야에 새벽기도 말할 것도 없어요. 산기도, 삼각산 모든 기도원 저를 데리고 다니면서 기도받고 기도하고 작정기도 금식하고 피를 쏟아내면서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안 들어주세요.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더라. 고난이 왜 여기 있습니까? 고난이 없으면 부르짖질 않아요. 신기하게 부르질 때 세상 사람들은 하소연하는 거는 이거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회개하니까, 어쨌든 공식에 따라 회개하니까 들어주시는데 회개하니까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인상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와, 이게 신비구나. 그러면서 믿음이 깊어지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세상에 매이게 되는 거죠. 그걸 실용적으로 활용하고. 어머니 그렇게 기도했어요. 안 주셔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어머니 목사 삼으시고 큰아들 목사 만들고 저 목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해지는 데 목적이 있어요. 세상 건 말씀, 예수님 말씀 그대로 다 아신다. 천부께서 아신대요. 우리의 어떤 계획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계획을 아시는데 왜 내 계획을 만들어서 내가 기도하면서 들어달라고 하는 거냐. 여러분, 기도하면서 선택한 대로 움직이면 돼요. 알겠죠? 그럼 그것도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네가 선택했고 왜 네가 그 길을 가야 되는지도 알게 하신대요. 성경 말씀 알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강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것이 떠나버리면은 내 생각과 마음이 계속 세상에 매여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입학한 우리 청년들 잘 생각하세요. 대학생활 들뜨고 기쁜가요? 여러분 삶을 배교케 하는 어떤 일이 생길지도 몰라요. 배교가 뭔지 알죠? 배신하는 거예요. 내 믿음을 버리는 거죠. 잘 선택해야 돼요. 항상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너희가 감사하는 자가 되라. 몸이라고 비유하잖아요. 바울은 지체라고 말하고 우리가 다 한 몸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우리가 모이기 힘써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계속 권면하고 가르쳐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거룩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아가니까 본받으려고 닮아가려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없어지면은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 우리는 무관하고 어떻게 돼요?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이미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고 하는데 그 죽은 몸 가지고 마치 옛날 영화 강시처럼 죽었는데 살아나갖고 뛰어당기면서 나는 살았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17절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또 감사하라고 합니다. 우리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예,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죽기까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감사해야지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그 영광, 거룩, 광채, 어렵도다 어렵다 이게 뭔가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세요. 그러니까 나의 삶은 뭐 다 되어진 것 같지 않고 어렵고 힘들지만은 요게벳처럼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아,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겠구나. 야, 모세는 80년 후에 그렇게 됐다는데 난 아직 20년, 겨우 25년, 겨우 30년 살아갖고 어떻게 그분의 뜻을 이해할 수 있을까? 참고 인내함으로 기다린대요. 알겠죠? 중요한 건 왜 그렇게 해요? 소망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알겠죠? 소망이 확실하니까 소망이 영혼의 닻 같다고 해요. 닻 알죠? 배의 닻. 풍랑이 쳐도 뽑혀지지 않아요. 배가 파손되지 않는다는 거죠. 정박해 있는 그 배들은. 소망이 영혼의 닻 같다는 거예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여서 우리를 흔들게 하고, 근데 소망이 무너지면은 여러분의 삶은 무너져 버려요. 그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1분만 들은 대로 깨달았다면 여러분 기도합시다. 나에게 이 소망을 주신 주님 인내함으로 기다리게 하시고 주 뜻 헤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한 번으로 기도합니다. 주여.